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오월 십사일 수요일 오늘의 밥은 에스더 이 장 십구 절로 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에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뢰는지라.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하수에로 왕의 왕후 와스디가 폐위되고 새로운 왕후를 뽑는데 느부갓네살 때에 포로로 끌려온 모르드개의 사촌 동생 에스더가 뽑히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중간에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아 있다가 우연히 내시들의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알게 되고 왕후 에스더를 통해서 아하수에로에게 알리고 이로 인해 아하수에로는 암살 음모를 꾸민 두 내시를 나무에 달아 죽이게 됩니다. 이 사건이 중간에 왜 나오는가? 이 사건은 하나님께서 두신 한 수입니다. 이후에 있을 역사 가운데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을 중간에 삽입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중요한 이슈는 모르드개가 하만이라는 권력의 실세에게 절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대신 위에 대신인 하만에게, 이인자인 하만에게 절하고 굽신거리는데 모르드개는 무릎을 꿇지도 절을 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끝까지 절하지 않고 자신이 유다임을, 유다인임을 밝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는 자신의 민족과 종족을 드러내지 말라고 했다는 것이죠. 에스더가 왕후가 되기 전에 전국에서 이제 처녀들이 모여서 왕후를 선발할 때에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강력하게 네가 유다인임을 말하지 말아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르드개 자신은 유다인이라고 오늘 밝힌다는 거죠. 서로 앞뒤가 맞지 않는 것 같은데 이걸 잘 보면 여기에 지혜가 있습니다. 왜 에스더에게는 유대인임을 말하지 말라고 했는가 하면요, 혹시라도 유대인이라는 것이 왕후가 되는 데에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밝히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저는 그리스도인에게 이런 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누가 묻는데 거짓말을 하면 안 되겠지요. 그러나 굳이 말할 필요가 없는 상황에서 어, 말할 이유가 없는 상황에서 말하는 것은 여러분 때로는 지혜롭지 못한 것입니다. 저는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을 지혜롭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우리 교회 설교 시간에 한번 말씀을 어, 드렸습니다. 한 교회에 피해를 주고 어, 하는 말이 이웃, 이웃, 뭐, 예, 이웃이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여러분 자기가 나도 교회를 다닌다고 이렇게 말하는 태도는 아주 무례한 것이죠. 나도 그리스도인이니 목사가 참아라, 교회가 손해를 봐라, 뭐 이런 말입니까? 우리가 어디 가서 세상에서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드러낼 때에는 그 전에 이전에 그리스도인으로서 행실이 합당해야 되는 겁니다. 이 시대는 그리스도인이 교회가 그리스도인답지 못하고 성도답지 못하고 교회답지 못한데 너무 자신이 기독교인인 것을, 교인인 것을 내세우고 있지 않는가. 그래서 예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적극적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드러내야 하는데 어, 뭐 드러내지 않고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뭐 가톨릭인 척 절에 다니는 사람처럼 살아가는 것도 문제이지만 어, 행실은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으면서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드러내는 것도 어, 여러분 문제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자신의 민족을 숨기라고 했지만, 그런데 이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의 목숨을 걸고 유대인임을 밝힙니다. 하만이 날마다 너 왜 고개 안 숙여? 너 죽을래? 그러고 신하들이 주변에서 모르드개를 재촉합니다. 빨리 절해라, 빨리 절해라. 예. 그런데 본문 삼 장 사 절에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모르드개가 비겁한 사람이 아닙니다. 사촌 동생 에스더에게 출신을 말하지 말라고 한 것은 에스더 부모가 죽고 고아인 에스더를 자신의 딸같이 키웠고 에스더의 앞날을 위해서 지혜롭게 권면하고 이야기한 것이고요. 모르드개 자신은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나는 사람에게 절할 수 없다. 어? 아, 예. 자기는 유다인이다 이렇게 밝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자부심과 천국 시민으로서의 당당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근데 당당하려면 이전에 우리의 삶이 부끄러운 삶이 되어서 안 됩니다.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우리가 여러분 저급하면 우리가 그 저급한 행동과 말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하면 예수님을, 기독교를 저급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덕스럽고 은혜롭게 일을 처리하고 행동하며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드러내야 됩니다. 지금 세상은 참 극단적입니다. 양극화 또 되어 있죠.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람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진리를 핑계로 대립하고 공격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리는 사람을 살리는 진리입니다. 사람들이 좀 몰라서 그러는데요. 언제나 시대마다 죄가 관영하고 사람들이 악하고 타락했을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죽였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싸웠습니다. 예, 서로. 가인이 아벨을 죽였죠. 다른 문제가 아닙니다. 가인이 재산 상속 더 받으려고 아벨을 죽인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문제로 아벨을 죽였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십자군 전쟁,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죽이고 전쟁을 했습니다. 제국주의자들이 복음 증거를 핑계로 식민지를 정복하고 수탈했습니다. 물론 이 모든 인간의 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선으로 이루셨습니다. 그러나 이 악함의 책임은 인간이 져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깨닫는 것이 은혜로만 된다고 믿습니다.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목사라도, 성경을 많이 알아도 성령의 조명하심이 없으면 깨닫지 못하고 예, 그렇게 살아갑니다. 여러분, 주의 진리가 깨달아지시기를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